꿈과 나눔의 아름다운 절주 K사이클 제5경주 출발했습니다. 제50회 1일차 금요경주. 이번 회차는 4일 특별 경륜으로 펼쳐지겠습니다. 오늘도 광명 스피돔에서 박진감 넘치는 경주 함께하겠습니다. 4번 유현근 선수가 책임 선두로 나섰고 뒤쪽에 1번 김이남, 이어서 2번 오태걸, 바깥쪽으로 3번 김성근, 이어서 5번 임근태, 6번 문인재, 대열 마지막 7번 김다빈 선수가 4코너 지나 1코너로 향해 갑니다. 3번 김성근 선수가 선두까지 올라왔고 대열 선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2번 오태걸 선수도 탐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열 두 번째 자리 잡는 2번 오태걸. 7번 김다빈 선수가 대열 네 번째 있는데요. 7번 김다빈 선수가 유연한 기량으로 최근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구력과 순발력 모두 겸비한 7번 김다빈 선수가 현재 대열 다섯 번째 있고 대열 두 번째 자리한 2번 오태걸 선수 기량 만만치 않습니다. 초입과 선행에 강점 있는 2번 오태걸 선수 오늘 주전법 발휘할 수 있을까요? 대열 선두가 된 3번 김성근 선수 긴거리 승부에 강점 있는 기록입니다. 오늘 입상권의 성적을 가져갈 수 있을지 3번 김성근 선수가 대열 선두에 있습니다. 3번, 2번, 5번, 4번, 7번, 1번, 6번 선수가 3코너 지나 4코너로 향해 갑니다. 대열 여섯 번째 자리한 1번 김이남 선수 매회차 기록 꼭 가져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입상 기록 거머쥘 수 있을지. 선두의 돈 주로 벗어났고 선발 제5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여전히 선두에서 대열 이끌고 있는 3번 김성근, 서서히 대열 풀어가는 7명의 선수들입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타종선 지나 3번 김성근 선수가 여전히 선두에 있고 대열 바깥쪽으로 7번 김다빈 선수가 속도 올려냅니다. 외선 공략에 나선 7번 김다빈, 3번 김성근 선수의 선두권 접전, 7번 김다빈 선수의 한 바퀴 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7번 김다빈 뒤쪽으로 3번 김성근, 이어서 2번 오태걸, 7번, 3번, 2번, 7번 김다빈 선수의 단독 선두 결승선 향해 갑니다. 7번 김다빈 뒤쪽으로 2번 오태걸, 7번, 2번, 3번, 7번, 2번, 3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고 7번 김다빈 선수가 폭발적인 기량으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